이것은 스승의 목소리이다. 외침과 어루만짐이다. 이 목소리가 회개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외침이 되고, 비록 불완전하더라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내려는 착한 뜻을, 하느님과 그분의 말씀을 찾아낸 다음에는 자기를 거룩하게 하려는 착한 뜻을 가진 사람들에게 말할 때에는 어루만짐이 된다. 이 사람들에게는 말씀이 친구의 어루만짐이 되고 예수의 축복이 된다. 백칠십구. 예수께서 에프라임에 석류의 비유. 사백팔십이. 천구백사십육 년 팔월 삼십일일. 과연 예수께서는 새벽이 훤히 밝아올 때에 아주 고요하고 길에 사람이 없는 에프라임을 아무에게도 들키지 않고 지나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하신다. 아침보다는 더 이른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신중을 기하느라고 시내로 들어가지 않고 돌아가신다. 그러나 마을 뒤로 해서 지나온 작은 길에서 일행이 큰 길로 들어서려고 할 때에 온 마을 사람들이 통털어 나왔다고 할 만한 사람들과 마을 사람들과 더불어 이미 지나온 다른 여러 곳에서 온 사람들과 마주치신다. 그들은 예수께서 이르시자마자 에프라임 사람들에게 예수를 가리킨다. 다행히 바리사이파 사람들과 율법학자들과 그들의 동료는 한 사람도 없다. 에프라임 사람들은 마을의 유력자들을 앞으로 보낸다. 이들 중에 한 사람이 점잖게 인사를 하고 나서 모든 사람을 대신해서 말한다. 저희들은 선생님께서 저희 고장에 와 계시고 또 어떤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셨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저희들은 선생님께서 세겜 사람들에게 많은 동정을 베푸셨는 것을 벌써 알고 있었고 그래서 선생님을 뵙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생각을 보시는 분께서 선생님을 저희들 가운데로 인도하셨습니다. 저희들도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니 머무르면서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아, 저희들은 그들이 선생님을 찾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쪽에서는 찾지 않습니다. 이 도시는 사막과 피의 산들 경계에 있습니다. 그들은 이리로 잘 지나다니지 않습니다. 또 그리고 이번에는 첫 번 사람들 다음으로는 그 사람들을 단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나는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성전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저희도 압니다. 그러나 저희를 믿으십시오. 선생님네들은 저희들이 이스라엘의 대사제들 앞에서 머리를 숙이지 않기 때문에 저희들을 추방당한 사람들처럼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혹시 대사제가 하느님이라도 됩니까? 저희들은 멀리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그곳 사제들이 저희들의 사제들보다 더 낫지도 못하다는 것을 알지 못할 정도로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습니다. 또 저희들은 하느님께서 이미 저들과 함께 계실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닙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께서는 이제 유향 연기 속에 숨어 계시지 않습니다. 향을 피우는 것을 그만둘 수도 있을 것이고 당신 영광 위에서 쉬고 계신 하느님의 광휘로 잿더미가 될까봐 염려하지 않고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하느님께서 당신이 살고 계시지 않는 성전의 돌들 바깥쪽에 계시다는 것을 느끼고 하느님을 흠숭합니다. 그리고 선생님네들이 저희들을 우상의 신전을 가지고 있다고 비난하고자 하신다면 저희들의 신전이 선생님네의 성전보다 더 비었다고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들은 공평합니다. 하지만 이 이유 때문에 저희 말씀을 들어주십시오. 그는 장엄한 어조를 취한다. 다른 사람들은 진리가 들어있지 않은 종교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자 하지 않고 저희들을 모욕하는 것처럼 진리가 들어있지 않은 종교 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적어도 인정하는 사람들 가운데에서 아버지를 흠숭하기 위하여 걸음을 멈추시는 것이 나을 것입니다. 문둥병자들처럼 배척을 당하고 예언자와 박사도 없이 외로이 있으면서도 적어도 저희들은 우리가 형제라는 것을 느끼면서 일치해 있을 줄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의 계율은 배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으니까요. 악을 행하기 위하여 군중을 따라가지 말고 판단할 때에는 다수의 의견으로 만족하느라고 진리에서 빗나가지 말아라. 또 이런 말도 있습니다. 죄 없는 사람과 의인을 죽게 하지 말아라. 나는 부도덕한 사람을 미워하기 때문이다.
현인들까지도 눈이 어둡게 하고 의인들의 말을 혼란케 하는 선물을 받지 말아라. 너희들은 남의 땅에서 외국인으로 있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아니까 외국 사람을 괴롭히지 말아라. 그리고 주님께서 그 산을 축복의 산으로 택하셨기 때문에 주님께 소중한 산인 가리심산의 것이라고 옳게 불린 축복 속에서 모세의 오경에 있는 참된 율법으로 만족하는 사람에게 모든 행복이 약속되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사람들의 말은 우상숭배적이라고 배척하지만 하느님의 말씀은 지키는데 혹 저희들이 우상숭배자라고 불릴 수 있습니까? 이웃을 몰래 치고 사례를 받고 죄 없는 사람에게 유죄 판결을 하는 사람은 하느님의 저주를 받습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의 행동 때문에 하느님께 저주받기를 원치 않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선을 발견하시는 곳에서 선을 상주시는 공정하신 분이시므로 저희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라고 해서 저주를 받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저희들이 주님에게서 바라는 것입니다. 그는 잠깐 동안 정신을 가다듬고 나서 말한다. 저희는 이 모든 것 때문에 저희들 가운데 남아 계시는 것이 선생님께 나은 일일 것입니다 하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성전 사람들이 선생님을 미워하고 선생님을 괴롭히기 위해서 선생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사람들뿐이 아닙니다. 선생님께서는 언제나 선생님을 치욕처럼 배격하는 사람들 가운데 너무나 많이 계실 것입니다. 유다인들에게서 선생님께 사랑이 오지는 않을 것입니다. 나는 머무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말은 기억하겠습니다. 어떻든 여러분이 상기시켰고 이웃에 대한 사랑의 계명에서 생기는 정의의 계율을 꾸준히 지키라고 말하겠습니다. 이 계명은 하느님께 대한 사랑의 계명과 더불어 옛날 종교와 내 종교의 주요한 계명입니다. 의인으로 사는 사람에게는 하늘의 길이 멀리 있지 않습니다. 이제는 신념보다는 오히려 명예에 관한 문제로만 갈라져서 곁에 있는 오솔길을 가고 있는 사람들을 하느님의 나라의 길로 데려오는 데에는 한 발짝으로 넉넉할 것입니다.
선생님의 나라이지요. 네, 내 나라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 같은 나라, 즉 기껏해야 일시적이고 또 때에 따라서는 강대하기 위하여 폭력을 쓰는 그런 나라는 아닙니다. 오히려 정신적인 왕에게서 정신적인 규칙을 받고 정신적인 상급을 받을 사람들의 마음에서 시작되는 나라입니다. 정신적인 왕은 나라를 줄 것입니다. 그 나라에는 오로지 유다인들이나 갈릴레아 사람들이나 사마리아 사람들만이 있지 않고 세상에서 오직 하나인 믿음, 즉 내 믿음을 가질 사람, 그리고 하늘에서는 오직 한 가지 이름, 즉 성인이라는 이름을 가질 모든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종족들과 종족들 사이의 분열은 세상에 남아있고 세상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내 나라에는 서로 다른 여러 가지 민족이 없고 다만 하느님의 아들들의 종족만이 있을 것입니다. 오직 한 분이신 분의 아들들은 오직 한 근원에 밖에는 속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는 나를 가게 내버려 두시오. 밤이 되기 전에 가야 할 길이 아직 멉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십니까? 엔세메스로 갑니다. 그러면 저희들만이 알고 있는 쉬지도 않고 위험도 당하지 않고 걸어서 건너가는 대로 가는 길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짐도 없고 마차도 없으니까 그 길로 가실 수 있습니다. 세 시면 그곳까지 도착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오솔길을 알아두시는 것이 선생님께 유익할 것입니다. 그러나 한 시간 동안 저희들 가운데에서 쉬시면서 저희와 같이 식사를 드십시오. 그리고 그 대신 저희들에게는 선생님의 말씀을 주십시오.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하십시다. 그러나 여기 그대로 있읍시다. 날씨가 매우 온화하고 경치가 아주 좋으니까요. 과연 그들은 전체가 과수원으로 되어 있는 오목한 곳에 있다. 한가운데로는 작은 개울이 흘러가는데 첫 번째 비로 물이 불어서 요란스러운 소리를 내고 햇빛에 반짝이며 물을 자갯빛 거품으로 부수어 놓는 돌들 사이로 요르단강을 향하여 내려간다. 여름을 이겨낸 나무들은 양쪽 기슭에서 거품이 되는 물보라를 즐기는 것 같으며 익은 사과는 괴는 중에 있는 포도즙의 향기를 실어오는 산들바람을 맞아 가볍게 몸을 떨며 반짝인다.
예수께서는 바로 급류 곁으로 가셔서 바위에 앉으셨는데 머리 위로는 버드나무의 가벼운 그림자가 드리웠고 곁에는 계곡으로 내려가는 아름다운 물이 있다. 사람들은 급류의 양쪽 기슭에 나 있는 풀에 자리 잡는다. 그동안 마을에서는 빵과 방금 짠 양젖과 치즈와 과일과 꿀을 가져와서 제자들과 함께 잡수시라고 모든 것을 예수께 드린다. 그리고 음식을 바치시고 강복하신 다음 그지없이 아름다운 일반 사람과 같이 소박하게 그리고 하느님과 같이 정신적으로는 위엄 있게 드시는 것을 바라본다. 예수께서는 집에서 길쌈한 모직의 빛깔처럼 상아 빛깔이 도는 흰 빛깔의 모직옷을 입으셨고 어깨에는 짙은 파란 빛깔 겉옷을 걸치셨다. 버드나무의 잎들 사이로 새 내려오는 햇빛은 예수의 머리카락에 금빛 불똥을 반짝이게 하는데 그것들은 버드나무의 가벼운 잎들과 동시에 움직인다. 햇살 하나가 예수의 뺨을 스치게 되어 뺨을 따라 늘어진 머리채의 끝에 있는 보드라운 컬을 금실타래처럼 보이게 하는데 그 빛깔은 턱과 얼굴 아래쪽을 덮은 보드랍고 가벼운 수염에서 더 엷게 되어 다시 나타난다. 오래된 상아 빛깔의 살갗에는 햇빛을 받아 뺨과 관자놀이에 술을 놓은 것 같은 정맥들이 나타나는데 정맥들 중에 하나는 코에서 시작되어 반들반들하고 넓은 이마를 건너질러 머리카락에 이른다. 나는 수난 동안에 정맥을 꿰뚫은 가시 때문에 피가 몹시 흐르는 것을 본 것이 바로 이 정맥이라고 생각한다. 그다지도 아름답고 남성적인 옷차림이 매우 정돈된 예수님을 볼 때마다 나는 항상 사람들에게서 예수께 온 고통과 모욕이 그분을 어떻게 만들어 놓았었는지를 기억하게 된다. 예수께서는 음식을 드시면서 머리를 당신 무릎에 갖다 대고 바싹 다가앉거나 무엇인지를 보는 것처럼 예수께서 음식을 드시는 것을 쳐다보는 어린이들에게 미소를 보내신다. 과일과 꿀을 드실 때가 되자 예수께서는 그것을 어린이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가장 어린 아이들의 입에는 마치 그들이 새새끼인 것처럼 포도알이나 끈적거리는 꿀을 바른 한입거리를 넣어주신다.
확실히 그 석류들이 마음에 들고 그것을 받기를 바라는 것처럼 보이는 한 어린이가 사람들 사이로 뛰어 과수원으로 가더니 두 팔은 그 작은 가슴에 꼭 갖다 대서 살아있는 바구니를 만들어 가지고 돌아오는데 거기에는 굉장히 아름답고 큰 석류 세 개가 놓여 있다. 어린이는 그것들을 받으시라고 간청하면서 예수께 드린다. 예수께서는 과일들을 받으셔서 그중 두 개를 쪼개서 어린 친구들의 수요대로 나누어서 돌려주신다. 그런 다음 세 번째 석류를 손에 드시고 일어나서 그 훌륭한 석류를 잘 보이게 왼손으로 드시고 말씀하기 시작하신다. 일반적으로 세상을, 그리고 특별히 옛날에는, 그리고 하느님의 생각에는 오직 한 나라로 결합해 있다가 형제들 사이에 그릇된 생각과 완고한 증오로 인하여 갈라진 팔레스티나를 무엇에 비할까요? 자발적으로 이렇게 된 이스라엘을 무엇에 비할까요? 나는 이 석류에 비하겠습니다. 또 나 진정으로 여러분에게 말합니다만 유다인들과 사마리아인들 사이에 있는 불화는 형태와 정도는 다르지만 같은 증오의 바탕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민족들 사이에 다시 나타나고 때로는 한 나라의 지방들 사이에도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이 불화들이 마치 하느님 자신에 의해 만들어지기라도 한 것처럼 극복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창조주께서는 서로 적대하는 민족이 있는 만큼, 서로 원수들처럼 대접하고 있는 부족과 가족들이 있는 만큼 아담과 하와를 많이 창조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다만 한 아담과 다만 한 하와만 창조하셨고 그들에게서 모든 사람이 왔습니다. 그 후 이 사람들이 퍼져서 세상을 채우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마치 자녀들이 장성해서 그들의 조상들의 후손을 생산하기 위하여 결혼함에 따라 점점 더 방이 많아지는 오직 하나의 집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 사이에 그다지도 증오가 많고 장벽과 몰이해가 그렇게 많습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형제들이라는 것을 느끼면서 일치할 줄을 압니다 하고요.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사마리아인이 아닌 사람들도 사랑해야 합니다.
이 과일을 보시오. 여러분은 이 과일의 아름다움뿐 아니라 맛도 알고 있습니다. 벌어지지 않은 채로 있으면서도 이 과일은 여러분에게 안에 단즙이 있다는 것을 약속합니다. 그리고 벌어지면 이 과일은 금고에 들어있는 루비와 같이 빽빽하게 가지런히 정돈된 씨로 눈을 즐겁게 합니다. 그러나 씨 한 무더기 한 무더기 사이에 있는 매우 쓴 분리시키는 것을 떼어내지 않고 입에 넣는 사람은 화를 입을 것입니다. 그 사람은 입술과 내장이 손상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독약이구나 하고 말하면서 과일을 버릴 것입니다. 한 부족과 다른 부족 사이의 갈라섬과 미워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들은 단 것이 되라고 창조되었던 것을 독약이 되게 합니다. 이것들은 무익한 것이고 이 과일에서와 같이 공간을 줄이고 압박하고 괴롭히는 경계를 만들어 놓는 일 밖에는 하지 않습니다. 이것들은 이것을 깨우는 사람들에게나 사랑하지 않는 이웃을 모욕하고 괴롭히기 위하여 그를 비난 공격하는 사람에게 쓴 맛을 주고 정신을 중독시키는 쓴 맛을 줍니다. 이것들은 지워질 수가 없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창조주께서 당신 자녀들의 즐거움을 위하여 만드신 이 단 과일 속에 있는 이 쓴 구획을 어린아이의 손이 없애는 것과 같이 착한 뜻이 이것들을 없앱니다. 그리고 착한 뜻을 제일 먼저 가지실 분은 유다인들과 갈릴레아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들과 바탄 사람들의 하느님이신 오직 한 분뿐이신 같은 주님이십니다. 주님은 착한 뜻을 가지셨다는 것을 오직 한 분뿐인 구세주를 보내심으로 보여주십니다. 구세주는 당신의 본성과 당신의 가르침에 대한 믿음 이외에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고 이 사람들과 저 사람들을 모두 구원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말하고 있는 구세주는 지나가면서 쓸데없는 장벽을 부수고 여러분을 갈라놓은 과거를 지우고 그 대신 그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형제가 되게 하는 현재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여기 있는 여러분 모두와 경계 너머에 있는 모든 이들은 구세주를 지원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증오가 진정되고 원한을 일으키는 품격 저하가 없어지고 불의를 일으키는 교만이 약해질 것입니다.
내 계명은 이렇습니다. 사람들은 사실 형제들이니 형제들처럼 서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사람의 아들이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같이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의 아들은 그가 취한 인성으로는 자기가 사람들의 형제라는 것을 느끼고 그의 아버지의 자격으로는 자기가 악과 악의 모든 결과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말했지요. 우리의 계율은 배반하지 않는 것이라고요. 그러면 우선 여러분의 영혼에게서 하늘을 빼앗음으로써 배반하지 마시오. 서로 사랑하시오. 나를 통해 서로 사랑하시오. 그러면 약속된 대로 평화가 사람들의 정신에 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주 하느님을 섬길 진실한 뜻을 가진 모든 사람에게 정화와 사랑의 나라인 하느님의 나라가 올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을 떠납니다. 하느님의 빛이 여러분의 마음을 비추기를 바랍니다. 가자. 예수께서는 겉옷을 입으시고 당신 배낭을 어깨에서 허리로 비스듬히 매시고 양옆에 베드로와 처음에 말을 한 유력자가 따르는 가운데 앞장서 가신다. 그 뒤에는 사도들이, 또 그 뒤에는 에프라임의 젊은이들이 따라온다. 개울을 끼고 가는 오솔길에서 떼를 지어 갈 수가 없기 때문이다.